자, 그럼 이어가지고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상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상이라고 하는 건 실상과 허상으로 구분되는데, 실상과 허상을 구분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고 했었죠. 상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를 보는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물체를 보는 과정과 똑같이 우리가 무엇인가 보일 때, 근데 그게 물체가 아닐 때 그걸 상이라고 한다고 했고, 그 상점에 빛이 실제로 지나가면 실상, 지나가지 않으면 허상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를 보는 과정이라고 해서 한 점에서 두 개의 광선이 눈으로 들어올 때 그걸 거꾸로 따라가서 찾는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는 뭐냐면은 물체가 있으면 그 물체가 거울이나 렌즈에서 반사 또는 굴절을 해서 다시 한 점에서 모이게 될 때, 그게 이제 그 한 점에서 모이거나 한 점에서 모이는 것처럼 나갔을 때 그게 바로 이제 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와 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몇 가지 경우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합니다. 좀 빈 종이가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 빈 칸 하나가 있네요. 자, 뭐냐 하면은 그 볼록 렌즈, 오목 렌즈에서 이 상의 형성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우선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가 뭐냐? 볼록하면 볼록이고 오목이면 오목이겠죠. 당연히. 가운데하고 끝부분을 비교해 봤을 때 가운데가 두꺼우면 볼록 렌즈, 끝이 두꺼우면 오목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렌즈는 무슨 렌즈일까요? 예, 이쪽에서 봤을 때 볼록하지만 가운데보다 옆이 더 두껍기 때문에 얘는 오목 렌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다루지는 않을 텐데 대표적으로 얇은 렌즈에 대해서 먼저 다룰 거예요. 그 얇다고 하는 건 양쪽이 그러니까 두께를 무시할 수 있는 거고 양쪽이 대칭의 형태의 렌즈를 그냥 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얇은 렌즈이기 때문에 원래 볼록 렌즈가 이렇게 있으면 빛이 들어가면 여기서 꺾이고 굴절 한 번 일어나고 또 굴절 한 번 일어나서 굴절이 두 번 일어나야 되는데, 얇은 렌즈일 때는 그냥 굴절이 한 번 하고 가정을 합니다. 어디서? 렌즈의 중앙에서, 렌즈 중심에서 한 번만 일어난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볼록 렌즈, 이와 같은 볼록 렌즈, 그 다음에 볼록 거울, 오목 거울, 이렇게 네 개의 케이스에 대해서 우리가 물체와 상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그런데 볼록 렌즈하고 오목 거울은요, 얘는 물체의 위치에 따라서 상의 형성 과정이 좀 다릅니다. 결과가. 그래서 그런데 볼록 렌즈도 그렇다고 했죠. 그래서 사실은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하고는 광학적으로는 거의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볼록 거울과 오목 렌즈도 동일하고요. 이게 뭐냐면은 예전에 처음에 망원경을 만들었을 때 망원경이 뭘로 만들었냐면은, 망원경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 망원경은 이제 볼록 렌즈가 주로 들어가겠죠. 근데 이 볼록 렌즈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위에 보이는 그림처럼 굴절을 하잖아요. 자, 굴절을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리지는 않았던 게 있는데, 우리가 굴절을 할 때 굴절한 정도를 굴절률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었죠. 근데 이 굴절률은 물질의 어떤 특성에, 물질의 특성이 특성인데, 이 굴절률은 어떤 하나의 값으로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해야 되나? 하려면 조건을, 전제를 달아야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이 굴절률은요, 특정 파장에 해당되는 이 굴절률을 나타내는 겁니다. 즉 뭐냐면은 그 D라인에 해당되는 굴절률을 뜻하게 되는데, 잠시만요.
빨간색하고 파란색하고 빛은 두 개가 굴절하는 정도가 달라요. 우리가 프리즘에 빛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프리즘에 빛이 들어가면 빨간색 빛하고 파란색 빛이 있을 때 파란색 빛이 빨간색 빛보다 더 많이 꺾이잖아요. 그 소리는 뭐냐면은 빨간색 빛보다 파란색 빛이 더 많이 굴절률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굴절률을 정의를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특정 파장에 해당되는 빛, 우리가 이 D라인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제가 정확하게 기억나지는 않는데 잠시만요. 내가 좀 찾아보고 아마 592 나노미터인가? 그 정도 해당되는 빛에 대한 건데 그 뭐냐면은 불꽃 반응색, 나트륨 불꽃 반응 있잖아요. 그 나트륨 불꽃 반응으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 그 노란색 빛 있죠. 그게 기준되는 값입니다. 그래서 589 나노미터일 거예요. D라인, 그러니까 소듐, 그래서 약 589 나노미터. 요거를 기준으로 측정한 것이 바로 우리가 쓰는 굴절률입니다. 그러면 이게 굴절률이면은 다른 파장 밑에서는 굴절률이 다르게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만큼 많이 퍼지느냐, 그걸 이제 분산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나중에 렌즈 색수차 할 때 이야기를 하도록 할 텐데요. 파란색 빛이 더 많이 꺾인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파란색 빛이 굴절률이 더 커요. 크게 느껴요. 그래서 파란색 빛에 대해서 빨간색 빛이 느끼는 그 굴절률의 차이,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노란색 빛의 굴절률이 얼마냐, 그거를 우리가 이제 분산되는 정도다라고 해서 아베 넘버라고 부르는데, 얘는 파란색이 느끼는 굴절률에서 빨간색이 느끼는 굴절률의 그 D라인이 노란색이잖아요. 나트륨 노란색 빼기 1. 요 값을 우리 아베 넘버라고 정의를 합니다. 요런 값을 쓰게 되는데, 그래서 이와 같은 굴절률, 그러니까 물질이 얼만큼 퍼지느냐, 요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죠. 많이 퍼지는 거는 분모가 크니까 요 아베 넘버가 작아질 거고요. 조금 퍼지는 거는 요 값이 작을 테니까 커지게 될 겁니다.
뭐 얘기하다 일로 왔었죠? 아, 예. 그래서 굴절할 때 특정 파장의 굴절을 이렇게 얘기한다고 했었는데, 이와 같은 것 때문에 별을 보게 되면요, 이 망원경 가지고 별을 보면요, 이 끝부분이 색깔이 여러 개가 겹쳐 보이게 돼요. 그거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있지만 비싸거나 어렵거나 하여튼 그렇게 됩니다. 이런 색수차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전에 그 볼록 렌즈가 아닌 볼록 렌즈와 동일한 광학적인 성질을 가진 게 오목 거울이라고 했죠. 거울은 색깔에 따라서 반사된 정도가 다르냐? 그렇지 않잖아요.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 오목 거울을 사용해주면은 색수차가 없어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극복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만들어진 망원경을 뭐라 부르냐? 거울을 썼다 그래서 반사 망원경이라고 합니다. 누가 만들었어요? 처음에. 예, 맞아요. 뉴턴이 처음 만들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던 계기가 됐던 게 바로 이 반사망원경입니다. 지금도 그 굴절망원경은 그렇게 큰 게 많이 있진 않아요. 고성능 망원경은 대부분 다 이 반사망원경인데 바로 그거는 색수차를 없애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 오목 거울과 볼록 렌즈는 물체의 위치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는데 물체의 위치가 어디냐면은 초점 밖이냐 초점 아니냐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오목 렌즈와 볼록 거울은 뭐 상관없이 항상 동일한 경향이 나타내지고요. 그래서 오목 렌즈에 대해서 한 건, 볼록 렌즈에서 두 개, 볼록 거울에서 하나, 오목 거울에서 두 개 케이스로 전부 몇 개 케이스냐면 6케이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림을 그릴 때는 광선을 몇 개를 그리면 되느냐? 두 개만 그려도 되죠. 왜냐하면 두 개만 그려도 한 점에서 만나는 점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 두 개를 뭘 쓸 것이냐? 그거를 힌트를 주기 위해서 한 3개 정도 그림을, 광선을 그리도록 할 겁니다. 자, 하기 위해서 우리는 초점이라는 것을 정의를 해요. 초점. 우리가 생활 속에서도 많이 사용해주는 바로 그런 단위인데, 초점은 뭐냐면요. 광축에 나란한 광선이 반사를 하거나 굴절 후 지나는 광축상의 점. 말이 좀 긴데 뭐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고요. 광축과 나란한 광선이 반사 굴절한 후 어떤 점에서 나온 것처럼 진행할 때, 이거를 우리는 그 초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 초점은 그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그림으로 나타내지면요. 볼록 렌즈가 이렇게 있다고 보면 빛이 이게 가운데 통과, 이게 이제 광축입니다. 광축이라고 하기도 하고 주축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광축과 평행한 광선이 여기서 가운데서 한번 꺾인다고 얘기했었죠. 그냥 대략 뭐 이렇게 쓴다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뭘 찾아보려고 뭐 하나 좀 보고 여러분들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어쨌든 평행한 광선이 광축과 평행한 나란한 광선이 굴절해서 광축을 지날 때 요 점이 바로 초점에 해당되는 겁니다. 뭐 사실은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요. 거꾸로 이렇게 평행하게 갈 수도 있죠. 이렇게 통과할 거잖아요. 이것도 초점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요게 제일 초점이고요. 요게 제2 초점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양쪽에 대칭인 경우에는 우리 초점도 중요하지만 초점 거리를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제1이냐 제2냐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갖는 것은 아니니까요. 자, 요것은 여기 있는 요 첫 번째 정의에 준한 거라고 보면은 오목 렌즈를 볼게요.
광축의 평행한 광선은 오목 렌즈니까 발산하죠. 발산해 거꾸로 가요. 거꾸로 따라갔을 때 바로 요점. 이게 바로 초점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한 것은 바로 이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 요거처럼 나타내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이거를 바탕으로 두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록 거울을 봅시다. 광선을 그리기 위해서 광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대략적으로 하죠. 오이. 자, 뒤에를 이렇게 빗금 표시를 하는데 그게 볼록 거울을 나타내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 원의 중심이 여기면요, 초점은 요 중간 지점입니다. 자, 물체가 여기 있다고 해보면은 광선을 그릴 때 우선 초점의 정의를 이용해서 평행하게 온 광선은 어디가 초점을 여기 지날 수 있어요? 요 초점을 지날 수 있어요? 못 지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심을 향해 간 광선 어떻게 반사될까요? 원이니까 중심은 이게 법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진행하죠. 자, 그래서 이 광선과 이 광선은 퍼져나가는 거니까 이쪽에서 보면 어디 있는 것처럼 보이겠어요? 따라가서 만나요. 어디서 만나냐면은 여기서 만나죠. 그래서 이렇게 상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물체고 상이 되는 거죠. 이 광선을 그리는 방법은 또 몇 가지가 더 있을 수 있어요. 뭐냐 하면은 초점을 향해 간 광선. 초점을 향해 간 광선은 어떻게 되겠어요? 초점을 아까 말씀드릴 때 광축의 초점의 정의가 광축에 나란하면 초점을 지난다고 했죠. 반대로 초점을 지나면 이번엔 광축에 나란하게 갑니다. 즉 뭐냐 하면 초점을 향해 가면은 여기에서 광축과 나란하게 반사가 되는 거죠. 거꾸로 따라가면은 여기서 만나네요. 또 역시 마찬가지로. 또 뭐 여기 다 쓰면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로 지나가면은 그러면 여기로 지나가면 이거 대칭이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역시 따라가면 또 여기서 만납니다. 즉 물체에서 나가는 수많은 광선들이 다 어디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느냐? 바로 상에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수차 같은 것 때문에 좀 다를 수 있지만요. 자, 이렇게 볼록 거울 하나를 먼저 예를 들어주면요. 이걸 한번 연습해 보고요. 다음에 두 번째 볼록 거울과 똑같은 게 뭐라고 했죠? 오목 렌즈라고 그랬죠. 오목 렌즈에 대해서 한번 그려보고요. 오목 렌즈 초점이 여기 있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거울부터 할까요? 세 번째 오목 거울에 대해서 하는데, 오목 거울이 여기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 이게 중심 오면은 여기 초점이죠. 자, 처음에는 초점 바깥에 이렇게 물체가 있는 경우, 가 오고 초점인데 초점 안쪽에 이렇게 물체가 있는 경우, 볼록 렌즈에 대해서도 렌즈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초점이라고 해주면요. 초점 바깥쪽에 이렇게 물체가 있는 경우, 초점이 이렇게 있으면 초점 안쪽에 이렇게 물체가 있는 경우. 자, 이렇게 나머지 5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아, 얘는 좀 마음에 안 든다. 광축이 있고 오목 거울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는 경우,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드니까 다시 그려야지. 거기서 거기네. 예, 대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세요. 잠시 뒤에 다음 영상에서 요거 답하고 그 다음 얘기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